이게 마지막 수업인데요. 복제양 돌리를 만든 후에 나타난 복제의 문제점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우선 돌리를 만들 때의 성공률은 약 영 점 영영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현재 복제는 성공률이 너무 낮은데 이게 문제가 되지요. 더 큰 문제점은 돌리는 일반적인 양보다 훨씬 일찍 죽었어요. 생물의 나이는 세포의 나이와 관련이 있는데 세포의 나이를 알 수 있는 것은 염색체 끝에 있는 텔로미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세포가 분열할수록 이 텔로미어는 짧아져서 세포의 나이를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돌리의 염색체와 돌리와 비슷한 시기에 태어난 양의 염색체를 조사를 해보니까 그림과 같이 돌리의 텔로미어는 아주 짧은 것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즉 돌리에게 체세포를 준 양의 나이가 여섯 살이었으니까 돌리는 태어날 때부터 여섯 살이었던 거죠. 이것은 나이 든 동물을 복제할 경우 오래 살지 못하고 죽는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큰 문제가 되죠. 또 돌리에게는 일찍 나이가 드는 조로 증상도 나타났고요. 세 살밖에 되지 않았는데 죽기 직전에는 비만, 관절염, 신경통 같은 성인병에도 시달렸어요. 그리고 또 다른 문제는 유산율이 높고 기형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는 것과 복제의 장점인 백 퍼센트 똑같은 생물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문제점이 있어요. 똑같지 않은 동물이 나올 수 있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복제를 애완동물에 응용하기도 했는데 이 왼쪽에 원본 고양이인 레인보우의 체세포를 이용을 해서 이게 원본이고요. 오른쪽에 복제 고양이 씨씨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털 색깔이나 성격도 많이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유는 난자의 핵 말고 미토콘드리아에도 아주 적은 양이지만 디엔에이가 들어있어서 다른 고양이의 유전자가 섞이게 되는 거예요. 또 자란 환경도 다르니까 성격 차이도 나고요. 만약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난다면 복제에서 예상치도 못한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겠죠. 지금까지 나 월미트와 함께 복제 이야기를 했는데요. 공부한 내용을 문제로 정리해 볼까요? 인간의 복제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죠. 반대 이유는 윤리적, 도덕적, 기술적, 법률적인 문제들이 있는데 이거를 구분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우선 윤리적인 문제는 인간이 생명을 좌지우지하니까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게 되겠죠. 또한 도덕적인 문제는 우수한 형질만 선호하게 되고 영원한 삶을 기대할 수도 있겠죠. 기술적인 문제는 아직 불안정해서 부작용도 많고 호르몬 주사 때문에 여성의 몸에 해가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법률적인 문제는 나의 체세포를 가지고 태어난 애니까 인간 가족의 개념이 명확하지 않게 돼요.
복제양 돌리를 만든 이후에 나타난 복제의 문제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죠? 복제한 동물의 나이가 태어날 때부터 원본 동물의 나이와 같아서 오래 살지 못하는 그런 단점이 있었죠. 문제점이. 또한 유산율이 높고 기형이 나타날 가능성도 높았으며 백 퍼센트 똑같은 생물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서 좋은 형질을 가진 동물을 얻지 못할 수도 있었죠.